예수와 함께한 아침 365일 큐티 4월 15일 성장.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롭사오니 내게 돌이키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곤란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시편 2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수준에 따라 행동이 달라진다. 아이들이 부르는 동요 중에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너의 집은 너무 낮았어. 너의 집은 너무 낮았어. 그래서 고양이가 새끼를 훔쳐간 거야. 참새야, 너의 집은 너무 낮았어. 꿈과 이상이 낮으면 쉽게 빼앗기고 망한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깨우쳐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어떤 옷을 입고 있느냐에 따라 행동거지가 달라집니다. 예비군복을 입혀놓으면 교수님, 목사님도 똑같이 노상방뇨하고 길거리 아무 데서나 낮잠을 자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수준 있는 사람으로 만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를 왕으로 왕자로 만들어주셨습니다. 깨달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진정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적용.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이유를 생각해보자. 기도. 주님, 실패했던 기억들을 아픈 마음으로 다시 곰곰이 생각하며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문제의 시작은 제 욕심이었습니다. 아멘.